지난 시간에 이은 유비 3편입니다. 1편, 2편 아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댓글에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포가 처형당하고 유비는 조조와 함께 허도로 들어갑니다. 조조가 여포를 베기 전에 유비를 예주목에 임명해줬다면 그 이후에는 표를 올려 유비를 좌장군에 봉해줍니다. 이 좌장군의 군호는 유비가 한중왕에 오를 때까지 들고 가게 되죠. 뿐만 아니라 조조는 유비와 같은 수레를 타고 다녔다. 영웅기의 기록대로 둘은 구면에 그 사지에서 고락을 같이 했었다는 정황이 되겠습니다. 정욱이 유비를 제거하라 하는데도 조조는 가만 놔두거든요. 조조는 유비를 상당히 신뢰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유비는 동승 등과 짜고 조조를 제거할 모의를 해요. 이때 조조가 유비를 떠보는 거죠. 천하의 영웅은 우리 둘뿐이고 나머지는 잔챙이들이다. 화양국지에 의하면 마침 이때 번개가 쳐서 유비가 젓가락을 떨어뜨렸다. 이에 유비가 옛 성인이 말하길 신뢰, 풍열, 필변, 번개와 바람은 반드시 변한다 하더니 아이고 무스바라 하는 거죠. 그런데 원술이 유총을 치다가 조조한테 명분을 주고 잘못돼 버립니다. 이에 원술이 원소한테 붙으려고 해요. 북진에서 청주자사 원담과 만나려 하였다. 조조 입장에서는 이건 무조건 막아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이걸 유비가 가겠다 그래요. 유비가 서주에서 원술과 앙숙이었고 조조도 유비를 나름 신뢰했기 때문에 이걸 보내버립니다. 나중에 정욱과 곽가가 그걸 보내버리면 어떡하냐 하는데 이미 늦었죠. 물론 조조도 유비 혼자 보낸 건 아니고 주령 등을 딸려서 보냈어요. 그런데 유비가 떠나고 동승의 조조 암살 계획이 누설되어 버리는 겁니다. 이때 조조는 인간적인 배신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유비가 주령을 그냥 돌려보내고 서주자사 차주를 죽인 다음에 서주를 다시 날먹하죠. 이 일로 조조가 주령을 미워해서 나중에 지휘권도 박탈해버립니다. 괜히 애꿎은 주령한테 화살이 돌아간 건데, 물론 나중에 조조 사후 그 조비가 이걸 다 만회해주고 주령을 사지절 후장군에 올려주죠. 다만 오력에서는 유비가 서주로 도망가는 기록이 조금 다르게 나와 있는데, 유비가 농사짓는 척했다, 그 순무를 심었다 되어 있습니다. 조조가 이걸 감시하니까 유비가 관우와 장비한테 야, 내가 지금 농사 이거 짓고 싶어서 짓는 게 아니다, 도망가자. 그리고 도망가서 소패에 병력을 주둔시켰다 되어 있는데, 그 배송지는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라 했어요. 진수의 삼국지에 조조가 유비시켜서 원술을 토벌하게 한 서사가 있다. 호충 이자는 기록을 무슨 이런 식으로 써놨냐 해놨죠. 오력을 쓴 호충은 그 손권의 대변인 그 호종의 아들이에요. 다만 유비가 농사꾼 코스프레를 했다는 기록은 화양국지에도 실려 있습니다. 조조의 세작이 엿보고 있는데 유비가 파를 손질하고 있었다. 이걸 하인이 잘 못하니까 두드려 패고 있더라. 연의의 이미지와 완전 다르죠. 그 지팡이로 패다 되어 있습니다. 현대사회로 치면 그 재떨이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조가 그 귀 큰 놈이 감시당하는 것도 모르고 있다 하는 거죠. 이때 유비가 사실 알고 있었지롱 하면서 조조를 피해 달아났다. 다만 배송지도 이 농사꾼 코스프레 일화가 거짓이라 하진 않았고 감시를 피하기 위해 농사를 짓는 척하다 도망갔다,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얘기한 겁니다. 원술 친다고 정정당당하게 병권을 받고 도망간 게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해보면 유비가 평소에 그 농사꾼 코스프레는 했을 거라 봅니다. 오력을 쓴 호충과 화양국지를 쓴 상거 간에 접점이 없는데 그 비슷한 내용이 두 사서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즉 평소 그 농사꾼 코스프레 하면서 야망이 없는 척 하다가 의심을 피해 병권을 받고 원술 토벌 출병을 했다가 자연스럽겠습니다. 유비는 하비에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 자신은 소패에 남고 관우를 하비로 보내요. 그리고 세력을 규합합니다. 이때 조조가 매번 그토록 원했던 창의도 모반해요. 게다가 유비가 손건을 보내서 원소하고도 동맹을 맺습니다. 이걸 조조가 친정을 하려 하니까 제장들이 말리는데, 우리의 주적은 원소인데 빈집당하면 어떻게 하냐. 조조는 원소는 안 움직일 거다. 유비는 지금 조조해야 된다. 유비가 패연에 남았다 했잖아요. 그 패연은 예주 끄트머리라 서주 국경에 접하는데 이건 서주 재건 의지를 보인 거거든요. 그래서 조조 입장에서는 바로 치는 게 맞긴 했습니다. 다만 원소의 경우에도 조조가 단도리를 쳐놔요. 우금을 보내 원소군의 도하 여부를 감시했다 되어 있습니다. 도하작전이 왜 어려운지는 제가 간혹 설명했죠. 원소가 조조를 치려면 무조건 황하를 도하해야 돼요. 암튼 여기서 유비가 개털리고 원소한테 도망가는 건데, 무제기에서는 조조가 유비와 싸워서 패퇴시키니 유비는 도망가고 관우, 창의까지 일거에 토벌했다. 다만 위나라 미화에 충실했던 왕침의 위서에서는 그 서사가 좀 다르죠. 조조가 친정을 한다고 하니까 유비가 깜짝 놀라서 그럴 리 없다. 원소와 사이가 안 좋은데 조조가 직접 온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조조의 깃발을 보고 줄행랑 쳤다 되어 있습니다. 다만 후대에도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그 전투가 있었을 것이다. 왜냐면 유비가 창의 등 규합한 세력이 수만이라 되어 있었어요. 이 군세로 싸우지 않았을 리가 있겠냐 이 말이죠. 유비가 사람은 많이 모았는데 그 서주 산림 특성상 그 병장기나 군량 이런 문제가 당연히 있었고, 그래서 쉽게 털릴 수밖에 없었다. 원소한테 항복한 유비는 예주목의 신분으로 원담을 무죄에 청구해줬다. 그 예주목도 조조가 임명해준 건데 그걸로 원담을 청구한 겁니다. 원소도 유비를 만나보고는 상당히 좋아했다. 유비가 관도전투에 참전한 기록이 있는데 연진전투에서 문추가 조조군을 기병대로 추격하죠. 조조군이 물자를 버리고 도망갑니다. 그런데 이게 위기였어요. 문추가 기병대들을 말에서 내려 물자를 수습하게 합니다. 이때 기습당해서 문추가 전사하게 되는 건데, 유비는 아마 이때 뒤에서 보병을 끌고 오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시 보병도 있었다 되어 있거든요. 문추랑 같이 기병대 끌고 선두에 있었으면 유비도 그때 살아남기 힘들었어요. 그리고 당시는 이미 원술이 패망한 뒤였죠. 그런데 그 회남 일대 원가를 따르던 세력들이 잔재해 있었습니다. 구원술의 패잔 세력이 조조가 아닌 원소를 지지하려 하였다. 원소가 여남 세력과 이통한테 사신을 보내고 이런 이력이 있죠. 이통의 부하들도 이통한테 울면서 조조가 아닌 원소를 따라야 살아남는다. 원소는 조조의 후방을 흔들기 위해 유비를 여남으로 파병시킵니다. 이게 뜬금없는 출장은 아니고 유비가 예주목이었기 때문이에요.
세력 간의 충돌에서는 지휘관의 인수가 중요하다 했죠. 여남이 예주 소속이었기 때문에 유비의 인수가 필요했던 겁니다. 이때 조조한테 잡혔던 관우가 유비한테 도망옵니다. 조인이 한마디 하죠. 유비는 원소의 병사들을 끌고 있다. 제대로 통솔할 수 있을 리 없다. 이에 조조가 조인의 기병대를 보내니 유비가 패배하고 유비는 손건과 미축을 유표한테 보냅니다. 나 좀 재워줄 수 있냐? 나 좀 재워주라 하는 거죠. 이에 유비는 다시 형주에서 셋방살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유표는 유비를 후대하면서 신야에 주둔하게 하였다. 다만 유비 주변에 사람이 계속 보이니 유표가 의심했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표가 의심 많은 성격이라기보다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공손찬 밑에 있다가 서주에 머물면서 이윽고 공손찬의 동맹인 원술과 싸우고, 조조 밑에 있을 때에도 암살 모의한 걸 들킨 데다가 원소 밑에 있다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유표한테 도망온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위 세어에 보면 괴월과 채모가 유비를 암살하려 했는데 유비가 정로 그 아이템빨로 도망쳤다는 일화가 있죠. 다만 손성은 이건 거짓일 것이다 봤어요. 이런 큰 사건이 있었는데도 그 뒤에 유표와 유비 사이에 문제가 없었다. 이건 말이 안 된다 본 거죠. 참고로 그 정로는 조조가 주었다 되어 있는데 유비가 허도에 있을 때 조조가 유비한테 말 한 마리 골라서 가져가라. 수백 마리의 명마 중 흉마인 정로를 택했다 되어 있죠. 왜 정로가 흉마냐면 그 말의 관상이 안 좋다. 유한의 상이라 하죠. 흰 부분이 그 이마에서 입까지 내려가 있다. 천한 자가 타면 객사당하고 귀한 자가 타면 기시당한다. 여기에서 기시당한다는 건 저자에서 참해지고 버려진다는 뜻입니다. 이 당시 유비가 허벅지에 살이 쪄서 분에 울었다 되어 있죠. 유표가 왜 열받아 있냐? 너무 놀고 먹어서 허벅지에 살이 쪄서 그렇다. 유비가 드디어 출병을 하는데 사실상 자그마한 국지전을 일으킵니다. 신야 북쪽에서 국경을 어지럽히니 조조가 하후돈과 우금을 방망으로 보내죠. 소설 연의에서 하후돈 10만 대군 해대는 방망파 전투인데 무슨 제갈량이 화기를 쓰니 하는데 싹 다 허구입니다. 이때 제갈량은 20대 초반에 유비를 만나기도 훨씬 전이었어요. 사실상 자그마한 국지도발이었다 보는 게 합당합니다. 하후돈이 당도하자 유비가 군영을 청야하고 튀었다. 그런데 복병을 다요. 이전이 필시 매복이 있다. 가면 안 된다. 그런데 하후돈은 추격을 감행하죠. 유비의 복병에 털립니다. 이에 이전이 병력을 끌고 하후돈을 지원하자 유비가 도주하였다. 이후 조조가 유성정벌을 감행합니다. 원소와 유표의 사이가 좋았는데 유표의 빈집이 걱정된다는 말에 곽가가 유표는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유비가 번에 주둔하고 있으나 유표는 그를 신뢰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에 조조가 유성정벌을 시도하고 곽가의 완전 그 유목민스러운 전술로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유성을 정벌해요. 요충지 다 쌩까고 기동력 하나로 그 수도로 직진하는 전술인데 발해가 이렇게 망했고 병자호란 있죠. 똑같습니다. 다만 곽가가 이때 걸린 풍토병으로 죽죠. 이때 실제로 유비가 유표한테 허도를 급습하자고 얘기합니다. 여기에 유표가 소극적으로 대하다가 조조가 유성을 정벌하고 돌아오니 유표가 후회하죠. 이에 유비가 꽝 다음 기회에 하는 거죠. 그리고 이후 역사적인 유비와 제갈량과의 만남이 성사됩니다. 일단 위략의 기록에 따르면 유비가 연해에서 제갈량을 처음 만났다. 이때 유비는 제갈량을 그저 젊은 서생으로만 보았으나 사람들이 모두 돌아가고 유비가 결모를 하고 있었다 되어 있는데, 이건 장신구 만드는 행위거든요. 그 털을 꼬아서 구슬 같은 걸 꿰는 거예요. 이건 위략의 프로파간다라 봐야죠. 물론 후대에 탁군이 누상촌이었다, 즉 누에 키우는 촌락이었다는 말도 안 되는 허구가 들어갑니다만, 일단 유비의 집에 뽕나무가 있었다는 기록은 있거든요. 이거 가지고 유비가 그 기집애 같은 취미나 가지고 있었다 쓰고 싶었던 게 아닌가. 아무튼 제갈량이 찌찌거리면서 훈계를 하죠. 유표나 조조에 비하면 당신은 어떠냐, 그에 미치지 못한다. 그런데 대계도 없이 그딴 거나 하고 있냐. 그 말에 보통 사람이 아니다 하면서 제갈량을 우대했다. 유비가 제갈량의 초려를 3번 찾아갔다 되어 있는데, 서서가 제갈량이라는 자가 있다. 그러니 유비가 한번 데리고 와봐라. 그는 오라 한다고 오는 사람이 아니다. 직접 가셔야 된다. 소설 연의에서는 처음 2번은 못 만났다 되어 있죠. 이건 말 그대로 허구고 실제로는 3번 다 만났을 가능성이 높아요. 제갈량의 출사표를 보면 신의 초려를 3번이나 찾아 당대의 일을 물으셨다. 당시 중국의 예의라는 게 있는데 불시에 찾아가는 건 큰 결례입니다. 다 사람 시켜서 미리 약속 잡고 가는 거예요. 즉 유비가 제갈량을 알아보고 심심하면 찾아가서 얘기를 한 거다. 세 번째 찾아갔을 때 제갈량이 넘어가서 유비에게 등용되었다. 이때 융중대가 나오죠. 손호 및 서용과 화친하고 형주와 촉을 기반으로 협공을 한다. 유비는 이후로 이 융중대를 상당히 충실하게 따릅니다. 사실상 이릉대전을 일으킨 것도 그 형주 없는 융중대는 그 실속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갈량의 마지막 북벌이 사실상 오나라 주도로 이루어진 것이고, 오군이 퇴각하자마자 제갈량이 상심하고 얼마 안가 죽는 거죠. 아무튼 삼고초려는 실제 있었던 일이다. 전술했듯이 제갈량의 전출사표에 선제께서 신의 초려를 3번 찾아 그 대목이 나오죠. 제갈량의 이 전출사표는 후출사표와 다르게 위작 논란은 없어요. 즉 전출사표는 제갈량이 쓴 글이 맞고 황제한테 바치는 표에 구라를 쳤을 리는 없단 말입니다. 당시 조웅 같은 증인들도 있었어요. 유성을 정벌한 조조는 바로 형주를 노립니다. 원래 형주에는 진작에 쳐들어왔어야 했는데 곽도의 계책으로 신비가 조조를 뽐뿌질하는 바람에 유표가 아닌 원상을 먼저 치게 되죠. 그게 결국 유성 정벌까지 이어졌던 겁니다. 조조 입장에서는 형주 도모가 한 5년 지체되었다 보면 돼요. 물론 하북을 먼저 정리하는 게 맞기도 맞았어요. 그런데 조조가 유표를 치는 타이밍에 유표가 와병합니다. 기록에 따라서 형주가 넘어가고 죽었냐, 형주가 넘어가기 전에 죽었냐, 이건 왕위가 유종한테 항복을 반대하고 유종이 문빙한테 항복하자 설득하기도 하죠. 그리고 제갈량이 유비한테 유종의 세력을 날먹하자 하는 서사도 있기 때문에 조조가 당도하기 직전에 죽었다로 후대에 정리가 됩니다. 당시 형주의 상황을 보면 친조조파들이 득세했어요. 한숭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조조를 찬양하다가 옥에 갇히죠. 나중에 오나라도 사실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노숙과 주유 같은 영웅이 있었기 때문에 투항 여론을 잠재우고 싸워 이긴 거죠.
다만 형주에서는 왕위가 나에게 수천을 주면 지형을 이용해서 조조를 사로잡겠다. 이에 부손이 유비도 못 막는 조조를 님이 어떻게 막음? 팩폭을 하니까 유종이 항복을 결심했다. 다만 그 호삼성 같은 경우에는 만약 왕위의 의견이 채택되었다면 조조는 패망했을 거라 봤어요. 형주군이 근 10만에 달했고 조조의 실제 파병 병력은 그보다 못했습니다. 그리고 형주군은 군량을 수운으로 운송할 수 있었지만 조조는 육로 보급을 했어야 됐어요. 이게 어렵기도 하고 허점이 많습니다. 그 치중털이 기습 등. 왕위는 이걸 말한 거예요. 지형을 통해서 우리는 안정적인 보급을 하는 반면 매복 등으로 적들의 치중을 털고 조조의 퇴로를 끊겠다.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면 왕위한테 그 오나라의 주유나 노숙만큼의 입지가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채씨, 괴씨 이런 대성 호족들이 다 친조조 투항파였어요. 실제로 유종이 투항하고 형주의 호족들 15명이 제후에 올랐다. 얘네들이 다 친조조파였던 겁니다. 하물며 그 유명한 당대 대학자 송충도 친조조파였어요. 유비가 번에 있었는데 조조가 완에 온 걸 몰랐다 되어 있습니다. 완성과 번성은 위치상 거의 지척이라 보면 돼요. 유종이 뒤늦게 사실 항복하기로 했다 하면서 송충을 유비한테 보내 알리는데 유비가 깜놀해서 노발대발하는 거죠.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럼 나는 죽으라는 거냐 하면서 송충을 죽이뿌까 말까 하는 거죠. 그러다가 죽이는 것도 아깝다 하면서 그냥 풀어줬다. 다만 여기서 재밌는 기록이 있는데 제갈량이 형주를 접수하자 하니까 유비가 차마 그럴 수는 없다. 제가 얘기한 적 있습니다. 이건 표면적인 이유죠. 유종은 배신해도 강하에 있는 유기를 세우면 되는 거였어요. 유비는 지금 와서 형주의 이 호족들과 군부의 세력을 모두 장악하는 건 불가능하다. 그리고 도망을 택한 이 유비의 판단은 결과적으로 적중했습니다. 다만 유종을 도모하자 한 게 제갈량의 간언이 아니었다는 소수 의견도 있습니다. 동진의 공연 같은 경우에는 제갈량이 아닌 이름 모를 자가 간한 내용이라 써놨어요. 남송 때 그 성리학을 집대성한 주희도 이런 유비의 서사에 한마디 보탠 게 있습니다. 유표한테는 의리를 지킨다 해놓고 나중에 유장은 또 배신 때리지 않았느냐 해놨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재밌는 장면이 있죠. 나는 혼자 안 간다. 백성들을 데리고 가겠다. 이게 얼마나 무모한 짓이었냐면 그 서서의 모친도 결국 잡힙니다. 그래서 서서가 우리 인연 여기까지 하면서 대기업으로 갈아타는 거죠. 벼슬을 하는 집안 사람들도 이렇게 잡히는데 당연히 결과적으로 그 모든 백성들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유비부터가 두 딸도 사로잡히고 아들도 잃을 뻔하죠. 도망가던 유비가 조운이 어디 갔냐 하니까 병사가 북쪽으로 달아나던데요. 유비가 극을 집어 던지면서 조운이 그럴 리 없다. 역시 조운이 아두를 구해오는 거예요. 소설 연의에서는 수극 대신 아두를 집어 던진다고 각색이 되는 겁니다. 이런 꼴을 당할 걸 유비가 몰랐겠느냐 이 말이죠. 이때가 저는 유비의 정치 감각이 극에 달했을 때라 봅니다.
정치적 쇼를 한 거예요. 나는 백성을 버리지 않는 사람이다. 내가 살아남기만 하면 어디에서든 이 일화로 나는 재기할 수 있다. 실제로 유비가 나중에 형남을 칠 때 무혈로 입성하는데 이 일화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 보여요. 유비라면 우리를 버리지 않고 조조한테서 지켜줄 것이다. 이때 장비가 20여 명만 데리고 장판파를 지켰다는 재밌는 일화가 있죠. 일설에는 다리를 끊고 맞은편에서 약 올린 거 아니냐? 그건 아닌 걸로 보입니다. 이걸 좀 추측을 해보자면 조조의 기병대가 왜 장비를 생포 안 했느냐? 장비의 이름을 듣고 진짜 쫄아서 도망간 거냐? 일단 당시 장비는 조조의 기병대 중 백부장이 이끄는 소규모 병력과 맞닥뜨린 것 같아요. 조순의 호표기가 유비를 추격한 걸로 나오는데 장비의 일화에서는 어떤 장수가 장비와 맞닥뜨렸다 나오지 않습니다. 조순이나 네임드가 있었으면 당연히 장비를 알아보고 생포해 갔겠죠. 다만 당시 추격의 목표는 유비였습니다. 야, 저기 유비 있냐? 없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쟤들이 다리도 이미 끊고 덤벼들 기세입니다 하니까 그럼 다리도 없고 병력 낭비, 시간 낭비 하지 말고 그냥 다른 다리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하고 다른 곳으로 간 거예요. 장비가 내가 입덕이다 했다지만 장비가 만인지적이다 하는 건 위나라 윗대가리들만 공유하던 정보고 당시 장비가 관우만큼 인지도가 있지 않았습니다. 장비가 위나라에 유명해지는 건 입촉 이후에요. 그 장합을 발라버리죠. 장비가 하후연의 조카 사위였는데도 기록에 보쌈한 거다 아니다 조조가 중매 쏘고 제대로 된 식을 올렸을 거다 분분하지 않습니까? 적벽대전 때도 오나라 병사들이 황개도 못 알아보고 다친 걸 그냥 버리고 갔다 하기도 하죠. 백부장급 이런 하급 무관들은 장비를 알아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냥 패잔병 정도로 보고 지나친 거라 보여요. 괜히 포로로 잡으면 또 수색작전을 중단해야 되죠. 압송해야 되니까. 포로 20명이 문제가 아니라 유비를 잡아서 공을 세워야 된다. 암튼 도망가던 유비는 관우의 수군과 합류하여 하구에 당도합니다. 이때 유표를 조문하면서 그 일대를 살피던 자가 있었으니 노숙이었어요. 아이고야, 조조가 벌써 여기까지 왔냐 그러면서 노숙이 유비를 만납니다. 적벽대전의 서두를 알리는 상당히 역사적인 만남이에요. 이제 3화 만에 벌써 적벽대전 직전까지 왔는데 여기서 끊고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